꽃 한 송이 가격이 강남 아파트 한 채 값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인류 역사상 최초의 거품 경제 17세기 네덜란드 튤립 파동입니다. 당시 튤립 알뿌리 하나는 숙련된 장인의 20년치 연봉과 맞먹었습니다. 귀족부터 하녀까지 전 재산을 팔아 튤립을 샀죠. 자고 일어나면 가격이 2배씩 뛰었으니까요. 이게 바로 비트코인의 조상님 아닐까요? 이 이야기가 흥미롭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하지만 끝은 허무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이게 그만한 가치가 있나? 라는 의심이 퍼지자 가격은 99% 폭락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하루아침에 알거지가 되어 한강 아니 운하로 뛰어들었죠. 역사는 반복됩니다. 투기의 끝은 언제나 비극이죠. 내일은 사람 머리 이식 수술을 시도했던 미친 의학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구독하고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은 튤립이나 코인처럼 광기에 휩쓸려 본 적 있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